제가 오늘 비디오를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 것은 오늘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인데요. 우선은 저는 여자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지나간 모든 그 경험을 통해서 느낀 게 있어요. 1번. 우선 어떤 남자를 만나라 만나지 마라, 이거는 두 번째 얘기라고 생각하고요. 본인의 어떤 마인드, 행동, 이거를 꼭 이제 제가 느낀 거에서 말씀을 드리는데, 1번. 경제적, 정신적, 사회적으로 남자에게 의존하려고 하지 마라. 2번. 자신의 치부라든지 약점이 될 만한 얘기, 그러니까 이건 속이는 게 아니에요. 이런 모든 거를 오픈해서 공감받고 솔직하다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본인이 생각하고 뭐 이런 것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사랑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시간이 걸리고 이 사람에 대해 충분한 믿음이 있을 때 하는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섣불리 이런 걸 오픈하지 마라. 세 번째는 전 직장 얘기를 현 직장에서 하지 마라. 이건 제가 비유를 든 건데, 지나간 남자친구들에 대한 얘기를 현재의 남자친구한테 하지 마세요. 이게 막 되게 솔직하고 뭐 그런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, 뭐 자기가 어떤 의도가 있어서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, 뭐 습관일 수도 있는데, 이제 여러분이 이거를 지나간 남자친구 얘기를 새 남자친구한테 하는 거 제가 볼 때 그냥 이렇게만 들어도 이상하지만 이걸 진짜 공감 못 하시는 분들은 전 직장에 다니던 사람이 이제 직장 옮겨서 여기로 왔어요. 새 직장, 이제 여기가 새 직장이에요. 여기 와가지고 계속 전 직장 얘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이겠어요? 이상해 보이지 않겠어요? 왜 저래? 그럼 전 직장으로 돌아가. 나쁜 것도 그래요. 어쩌라고, 나보고 어쩌라고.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제가 꼭 얘기하고 싶은 거 1번. 의존하지 마세요. 행복은 자립과 독립에서 나와요. 그리고 나서 내가 그랬을 때 나에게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. 그거는 엄청 중요해요. 사회적, 경제적, 정신적 독립을 하셔라. 그러니까 진정한 성인이 되어야 된다. 그럼 본인의 삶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신데렐라 같은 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있어도 영원하지 않을 수 있어요. 저는 여러 케이스를 보고 말씀드리는데 아주 특별한 어떤 하나의 경우에 막 뭐 그럴 수도 있다. 그거는요. 진짜 그렇기 때문에 막 TV에도 나오고 영화에도 나오고 뭐 하는 거예요. 그런 일이 생겼을 때 그때 가서 생각하셔도 충분히 늦지 않다. 2번 자신의 치부.
남자친구한테 모든 걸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심지어 자신의 친구 얘기까지 주구장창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자신의 사회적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사회적, 정신적으로 독립되지 않은 겁니다. 자기 사회는 자기 사회인 거예요. 이건 무슨 비밀이라든지 이런 게 아닌 거예요. 충분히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인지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이렇게 알아가야 되는데, 이성이라는 거는 흔히 이 사랑이라는 감정 때문에 막 모든 걸 자기가 약하게 만들고 모든 걸 오픈하고 싶고 공감받고 싶고 그러겠지만, 그거를 지켜내시면서 시간을 갖고 알아가는 것이 결국 본인의 사랑과 진정한 행복을 찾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거에 그런 남자친구에 관련된 얘기를 새 남자친구한테 와서 하실 필요가 없다. 그러면 반대로 그걸 물어보는 사람하고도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. 전 직장 얘기를 물어보는 현재 직장의 상사라는 건 사실 현실에서 별로 없거든요. 없어요. 제 경험상은 없어요. 있으면 그 사람 좀 이상하게 봤을 거예요. 그러니까 똑같아요. 지나간 인간관계, 내 어떤 되게 주관적인 이런 것들에 대해서 파고드는 것은 저는 순수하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면 참 좋겠다. 감사합니다.